네. 아, 돈 빌려준 얘기 끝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감독님이 비밀이라 그래놓고 말을 해버렸네요. 근데 당연히 시작을 해놓고 그렇게 많이 촬영이 남지 않았는데 중단이 됐어요. 그래서 너무 개인적으로도 아쉽고 저도 정말 도전이었고 그리고 작업하면서 벌써 다들 스태프들이랑도 정도 들고 뭘 끝내야지 작품이지 사실 중간에 정말 좀 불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제가 뭐 작지만 도움이 된다면 예. <laughs> 그래서 뭐 사실 근데 갚으셨어요. 예. 근데 지금 시사회 때 부모님이 와 계시는데 부모님 모르신단 말이에요. 내가 돈을 빌려줬는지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, 두 분이. 예, 받았습니다, 영화. <laughs> 예, 저도 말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뭐 어쨌든 그래서 좋게 작품이 이제 완성이 돼서 너무 다행스러운 부분이고요. 아, 사랑하는 사람, 사랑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갖고 <laughs> 예전에 사랑하고 있을 땐 정말 막 많이 떠올랐어요. 그런 게 뭐 이 사람을 위해서 정말 어떻게 할 수 있을까. 근데 지금은 일단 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고 나서 <laughs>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워낙 뭐 사랑 좋잖아요. 네. 저는 사랑할 때는 정말 다 이렇게 다 사랑하니까. 네. 부모님이 있으니까 말을 못하겠네요. 사랑에 관해서. <laughs> 내가 막 목숨을 막 바친다고 그러면 얼마나 깜짝 놀라시겠어요. <laughs> 일단 좀 사랑 좀 해봐야죠. 나이가 30이 됐는데.
촬영. 네, 저는 군 생활을 되게 편하게 했어요. 네, 편하게 국방부에서 있었는데 <laughs> 국방부에서 운전병을 하면서 이제 제가 휴가를 나갔을 때 집도 택시 타면 기본 요금이 나오는 그런 거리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몸이 편하다고 해서 마음까지 이렇게 편하고 군대가 좋았던 건 아니고요. 어떤 단체에 속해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심적으로 항상 답답했었지만 군대 있을 동안에는 그냥 어쨌든 끝내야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냥 동기들과 선후임들과 열심히 그냥 놀았던 기억밖에 없어요. 정말 재밌게 놀았다고, 2년 동안 재밌게 놀았다고 나올 때도 그렇게 인사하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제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어떤 탈영에 대한 도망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끊는 과정이었는데 그 6개월 짧은 동안 실형일 때에서 제가 느꼈던 느낌은, 아, 나처럼 이렇게 짧은 생활을 해도 이 정도 이렇게 마음이 고달플 텐데 현역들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은 고생들을 했겠구나, 이런 게 1차적으로 좀 떠오른 생각이었고요. 탈영이라고 해서 뭐 국가제도를 어찌저찌고 뭐 이런 생각은 없습니다. 원래 제가 약간 삐딱한 사람이긴 하지만 이 영화 같은 경우는 좀 반절의 마음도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아들을 군인으로 두고 있는 어머니나 아니면 뭐 남친을 군인으로 두고 있는 여자친구들도 좀 와서 이렇게 좀 군바리들이 고생들을 하고 있구나, 뭐 이런 것들도 좀 두루두루 봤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한편이라고 한다면, 또 한편으로는 군대제도 내에서의 인권 문제나 이런 것들이 여실히 좀 많이 좀 더 드러나서, 오늘 아침에 여기 나오기 전에 본 기사인데요. 그 고참들의 폭언과 구타에 의해서 자살했던 한 친구에 관련해서 재판정은 자살한 사람의 죄가 80%다. 국가는 20%만 배상하면 된다라는 판결을 오늘 아침에 내렸잖아요. 그래서 저는 되게 화가 나더라고요. 단순히 제가 탈영병에 관련된 영화를 찍어서가 아니라, 아니 뭐 갱값도 안 된다는 군발이긴 하지만 그렇게 고참들을 두들겨 맞아서 자살했던, 예를 들면 그 영화 속에 나오는 동민이 같은 친구한테 왜 죽었니? 너의 잘못이 80%라고 얘기하고 있는 국가 권력 태도가 과연 온당한 건지, 뭐 그런 지점까지도 영화를 보시면서 같이 좀 고민하고 이야기했으면 좋겠다, 뭐 그런 생각입니다.
이제 뭐 9월 2일 날 이제 탈주 개봉하니까요. 이렇게 기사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저는 또 뭐 계속해서 이제 작년, 재작년에는 계속 영화 촬영만 했었고, 남길이 형이 뭐 선덕여왕에 나오고 효주가 찬란한 유산에 나올 때 저는 계속 촬영만 했습니다. 곧 개봉이 줄줄이 앞서 있어서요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좋은 기사 많이 써주시고요. 저도 영화가 개봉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지금 또 드라마, 이제 반 했어요. 많이 남았고 드라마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라디오 DJ도 하고 있는데 많이 들어주시고요. 또 연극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많이 보러주시고요. 바빠 보이네요. 근데 영화까지 개봉해서 저는 올해 정말 일복이 터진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하고요. 그렇게 좋은 일들 계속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1차적으로 뭐 좀 제가 놀랐던 거는 그 첫 기자시사회라고 해서 했던 게 뭐 아까 모두에 말씀드리긴 했는데 옴니버스 영화 중에 한 편을 제가 연출해서 그때 극장을 잡아서 기자시사회를 했는데 정말 두 분인가 세 분인가 오셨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런 게 기자시사회인가? 라고 생각을 했고, 피해자나 때 같은 경우도 카메라를 들고 계시는 한 기자분은 한 20여 분 정도 됐었는데 오늘 보니까 아, 이거는 점점 저는 나이는 드는데 내가 이뻐서 온 걸까? 뭐 이런 여러 가지 만감이 <laughs> 했습니다. 사실은 많이 부족하고 여전히 공부하는 와중에 찍었던 영화고요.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지금 현재는 시나리오 다음 작품은 아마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안적인 유통 방식과 제작 방식을 통한 그 공중파 드라마가 아닌 좀 대안적인 마인드를 좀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그냥 뭐 몇 부작 이런 식의 드라마를 현재 지금 대본 중이고, 빠르면 내년에 선을 보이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해서 다시 또 이렇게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